우리는 왜 아직까지 부자가 되지 못하였을까요? 하루하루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고 있지만 부자가 되는 길과 가까워져 보이지는 않습니다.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도 모르는 채 혹시 나의 환경이나 다른 사람만을 탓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지금 나의 처지가 습관에서 비롯되었다는 것을 실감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습관은 무의식적인 행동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실 모든 성공과 실패의 배후에는 습관이 존재합니다. 좋은 습관을 가졌다면 무의식적으로 좋은 습관을 통해 좋은 재정, 건강, 정신 상태로 가득한 삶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반면에 나쁜 습관을 가졌다면 나쁜 재정 상태, 건강 악화, 좌절, 불행 등이 가득한 삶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우리를 점점 더 가난해지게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삶에서 제거해야만 하는 나쁜 습관 다섯 가지를 알게 될 것이고, 그 각각의 나쁜 습관에 대한 해결책을 습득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을 알게 될 것입니다. 습관을 통제할 수 있게 되면 내 인생에 주도권이 생기게 되고, 그것은 바로 삶이 행복해지는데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새로운 좋은 습관은 당신을 성공으로 이끌어주는 것은 물론 앞으로 모든 것이 더 좋아져서 행복에 이르는 길로도 안내해 줄 것입니다. 따라서 인생을 변화시키려면 부자가 되는 좋은 습관은 채택하고 가난해지는 나쁜 습관은 제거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톰 콜리의 저서 습관이 답이다에서 제시하는 부자들은 절대 하지 않는 가난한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나쁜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난해지는 습관 첫 번째, 부정적인 태도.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비판은 당신을 성공 궤도에서 이탈시킬 것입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으면 인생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바라보면 인생에도 부정적인 것들이 더 많이 끼어들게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당신의 사고를 지배하도록 놓아두면 당신의 뇌는 실패하도록 프로그래밍이 됩니다. 그러면 이 부정적인 생각들은 믿음이 되고 컴퓨터 프로그래밍처럼 작동하게 되어 현재의 재정 상태나 삶의 환경에서 벗어날 가능성은 사라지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가족과 자녀에게 이러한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그대로 물려주게 됩니다. 장기적인 성공은 긍정적인 태도를 가지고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긍정적인 태도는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의 특징으로 백만장자들 중 오십사 퍼센트는 자신의 낙관주의가 성공의 견인차라고 믿었습니다. 사십삼 퍼센트는 자신이 언젠가는 부자가 될 거라고 믿었으며 칠십구 퍼센트는 자신이 인생의 주인공이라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부정적인 태도를 벗어나는 방법으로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브레인스토밍이라는 게임을 활용합니다. 이 게임은 부정적인 목소리를 침묵시키고 의구심, 공포심, 걱정, 우려, 불안과 같은 감정을 사라지게 합니다. 게임을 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새로운 사업을 검토하는 초기에 온갖 종류의 불안과 위험을 경고하는 목소리가 들릴 때, 만약 사업이 성공을 거둔다면, 만약 사업 덕분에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이렇게 부정적인 생각을 중단시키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대체하는 것입니다. 이 게임은 새로운 것이나 가치 있는 것을 추구할 때 생기는 공포, 의구심, 불확실성을 분산시켜주게 되고 즉시 우리 사고방식이 변하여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게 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주는 이 게임을 통해 부자가 되는 좋은 습관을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가난해지는 습관 두 번째, 하나의 소득원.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의 직장을 다니고 그 하나의 직장에서 월급을 받고 있습니다. 직업이 하나인 만큼 그 직장을 잃으면 유일한 소득원도 사라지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의 대부분도 소득원이 하나라고 합니다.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고 있는 것처럼 하나의 소득원에 의존하고 있어서 잃었을 때는 경제적으로 큰 고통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부자들은 어떨까요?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한 가지 소득원에만 의존하지 않습니다. 다양한 부의 파이프라인을 구축한다는 것이죠. 백만장자의 육십오 퍼센트는 처음에는 큰 돈을 벌기 전에 최소 세 개의 소득원을 만들었습니다. 다양한 소득원을 갖고 있으면 갑자기 일어나는 경기 침체에 하나의 소득원이 일시적으로 손상을 입더라도 다른 소득원에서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부의 파이프라인으로는 부동산 임대, 부동산 투자, 뮤추얼 펀드, 주식 투자, 특허, 인세 등의 로열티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부가적인 소득원의 공통점은 바로 부채가 아닌 자산을 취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현금의 흐름으로 볼 때 우리의 지갑에서 돈을 빼가는 부채를 자산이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자산과 부채의 차이를 바르게 알고 자산을 취득해야 합니다. 이는 부채가 아닌 진짜 자산을 가지라는 말인데, 집으로 가져오면 가치가 떨어지는 사치품은 멀리하고 지출을 낮추고 부채를 줄이고 견고한 자산 기반을 부지런히 구축한다면 부자의 길로 반드시 들어설 수 있을 것입니다. 가난해지는 습관 세 번째, 가난해지는 건강 습관. 가난한 사람들 중 칠십칠 퍼센트는 운동을 하지 않았고 구십칠 퍼센트는 매일 삼백 킬로칼로리 이상의 정크푸드를 먹었으며 육십구 퍼센트는 일주일에 삼, 사 회 패스트푸드점에서 식사를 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중 오십삼 퍼센트는 매일 수면 시간이 일곱 시간이 안 되었고 육십육 퍼센트는 표준 체중보다 십사 킬로그램이 더 나갔습니다. 가난해지는 건강 습관은 불운을 가져다 주는데, 여기서 말하는 불운은 당뇨, 심장질환, 암, 고혈압 등 건강이 나빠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가난해지는 건강 습관을 벗어나는 방법은 하루 삼십 분 이상 운동하는 것입니다. 부자들 중 칠십육 퍼센트는 매일 삼십 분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한다고 합니다. 매일 운동을 하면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또한 엔도르핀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비롯해 강력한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나오게 됩니다. 이 물질들은 모두 우리 기분과 감정을 부정적인 상태에서 긍정적인 상태로 변화시켜줍니다. 그리고 영양가 높은 음식을 먹고 정크푸드와 술을 절제하는 식습관을 유지하고 과식보다는 소식을 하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을 유지하고 부자의 삶으로 한 걸음 더 다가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가난해지는 습관 네 번째, 도박. 도박을 하는 사람들은 성공의 지름길이 있다는 생각에 땀을 흘리지 않고 얻는 성공을 추구하는 사람들입니다. 가난한 사람들 중 오십이 퍼센트는 일주일에 한 번은 스포츠 도박을 하며 칠십칠 퍼센트는 매주 로또를 구입한다고 합니다. 반면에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도박을 하지 않습니다. 팔십사 퍼센트는 스포츠 도박을 하지 않았고 무려 구십사 퍼센트는 로또를 구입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은 어떠한 벼락 성공도 추구하지 않습니다. 경제적으로 성공을 거두려면 시간이 걸리고 계획이 필요하며 불굴의 노력도 반드시 요구됩니다. 백만장자들은 자신의 꿈과 목표를 추구하는 습관을 만들었고 끊임없이 노력하여 부자가 되었습니다. 가난해지는 습관 다섯 번째, 독서하지 않기. 가난한 사람들 중 구십이 퍼센트는 배움을 위한 독서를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칠십구 퍼센트는 오락적인 책을 읽는다고 합니다. 성공을 하려면 성장이 필요하며 그 성장은 매일 꾸준히 하는 독서와 스스로 하는 학습에서 나오게 됩니다. 인생에서 성공하고 싶다면 매일 자기 개발을 위한 독서에 힘써야 합니다. 한 권의 책은 한 사람의 멘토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독서를 통해서 얼마든지 많은 멘토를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부자들 중 팔십팔 퍼센트는 매일 삼십 분 이상 자기 개발을 위한 독서를 한다고 하며 또한 육십삼 퍼센트는 직장으로 출퇴근할 때 교육 관련 오디오북이나 팟캐스트를 듣는다고 합니다. 부자들은 성공한 사람들의 전기를 통해 주인공들의 사고방식, 도전, 성공과 실패 등을 배우고 자립을 돕거나 자신을 발전시킬 수 있는 서적을 통해 자신의 삶을 개선하고 자신이 하고 있는 일이 옳은 일인지 틀린 일인지를 평가한다고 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나침반처럼 우리를 바른 방향으로 안내하는 역사책을 즐겨 읽는 반면에 오락거리형 책은 거의 읽지 않는다고 합니다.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 뇌를 속여라. 런던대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습관을 형성하는 데는 십팔 일에서 이백오십사 일이 걸리며 평균적으로는 육십육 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우리가 습관을 버리려고 하거나 변화를 시키려고 하면 우리의 뇌는 거기에 맞서 싸웁니다. 그래서 습관은 바꾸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뇌는 우리가 습관을 바꾸려고 할 때마다 우리와 전쟁을 벌입니다. 습관을 더 쉽고 빠르게 바꾸는 방법은 바로 뇌를 속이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습관을 빨리 바꿀 수 있는 여섯 가지 지름길을 이용한다면 습관을 더 쉽고 빠르게 바꿀 수 있고 의지력도 덜 요구될 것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 첫 번째, 습관 결합하기. 뇌의 신경 통로가 기차의 선로처럼 펼쳐져 있고 그 위를 습관이라는 기차가 다니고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기에 새로운 습관을 마치 새 승객인 것처럼 기존의 기차에 넣으면 뇌는 저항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차나 선로를 통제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커피를 마시는 오래된 습관이 있는데 매일 물 한 잔을 마시는 새로운 습관을 들이고자 한다면 커피잔을 정수기 위에 두는 방법입니다. 당신의 뇌가 커피를 마시려고 커피잔을 찾을 때 커피잔은 물을 마셔야 한다는 걸 일깨워 줄 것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 두 번째, 연상법칙 만들기. 나쁜 습관을 일으키는 사람을 연상하지 말고 좋은 습관을 가진 사람을 연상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당신의 새로운 목표가 책을 더 많이 읽는 것이라면 정기적으로 모이는 독서클럽에 가입해 토론하는 것입니다. 혹은 달리기, 조깅 등 운동하는 사람들을 찾아서 같이 운동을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관심을 가져보면 같은 습관을 원하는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의외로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만 습관을 바꾸려는 마음을 먹은 이후에야 그들이 보이는 것뿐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 세 번째, 환경 바꾸기. 환경이 바뀌면 오래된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습관을 들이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환경이 바뀌면 당신은 매일 새로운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출근길이 달라지면 생각을 해야 하고, 직장에서의 책임이 달라지면 생각을 해야 합니다. 결국 당신의 뇌는 더 쉽게 일하기 위해 새로운 환경에서 새로운 습관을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 네 번째, 작게 시작하기. 작은 습관부터 시작하면 습관을 바꾸기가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하루에 더 많은 물을 마시기, 출근길에 오디오북 듣기, 매일 티비 보는 시간을 삼십 분 줄이기 등 작은 습관을 바꾸면 습관 바꾸기에 가속이 생기고 자신감도 붙게 되어서 나중에는 더 크고 복잡한 습관도 바꿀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 다섯 번째, 새로운 습관을 일과에 넣기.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들의 육십칠 퍼센트는 해야 할 일 목록을 계속해서 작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해야 할 일 목록은 내 삶의 성공을 집어넣는 방법입니다. 백만장자들의 요령 중에는 좋은 습관을 해야 할 일 목록에 집어넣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해야 할 일 목록에 좋은 습관이 매일 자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책임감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매일 새로운 습관을 들여야 한다는 책임을 느껴야 합니다. 그 습관들이 간단한 습관이라면 몇 주만 지나면 해야 할 일 목록에 집어넣을 필요가 없게 될 것입니다. 이미 나의 습관이 되어버렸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 여섯 번째, 나쁜 습관 차단하기. 이것은 자신의 의지력이 약한 경우에 실행하기를 권합니다. 바로 당신과 나쁜 습관 사이에 일종의 방화벽을 쳐서 나쁜 습관에 빠지기 어렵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정크푸드를 먹는 것이 습관이라면 정크푸드 대신에 건강에 좋으면서 저칼로리의 대체물로 냉장고를 채우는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를 점점 더 가난해지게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삶에서 제거해야만 하는 나쁜 습관 다섯 가지와 그 나쁜 습관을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우리는 나쁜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꾸는 지름길도 알게 되었습니다. 부자가 되려면 당신의 모든 습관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이 부자의 습관을 갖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가난해지는 습관을 알았기 때문에 그 습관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고 그 자리에 부자가 되는 습관으로 채워나가기만 하면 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은 지금보다 더 부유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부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당신은 분명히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다 더 나은 삶을 위해서.